키아나도 저기 있고.
길, 날 태울 순 없.
와, 탑바이 나와서 누군가 했더니 예상대로 탑바이 할 사람 역시 이 사람밖에 없긴 해. 근데 탑바이가 안 그래도 제반 안 들었는데
환상의 협곡에 환영합니다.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일단 그 쉴드 생기는 걸로 딱콩디를 씹을 수 있고
용서는
미니언
맞으면서 라인을 밀
절대 안 하고
생성까지
수가 있어요.
말이야.
30초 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갱플한테 좋습니다. 1대1로. 자, 애디 이 사람도 옛날에도 두세 번 만났고 이번 시즌도 몇 번 만났고 작년에도 몇 번 봤고 되게 많이 보네.
내 인내심이란 없지.
자, 일단 라인이랑 같이 가겠습니다. 그 뒤에서 막 나오고 옆에서 나오고 하면은 지금 손해를 볼 수가 있어서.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템이 이거 딱콩들도 줄이고 그러려고 아예 저렇게 갔네.
단칼에 보내드리지.
근데 마나가 먼저 달겠다. 저거 끝나면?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오.
쓰레기 같은 놈.
그냥 대충 밀고 이거 마나 막 쓴 다음에 집을 빨리 갔다 와야겠다.
심령으로 고이 보내드리지.
그냥 마나도 채울 겸 계속 때려야겠다. 그냥.
퍼스트 블러드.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쓰레기 같은 놈.
오케이, 집 빨리 갔다 올게요. 과연 여기 있는데 키아나 못 잡지 않나? 어떻게 잡아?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모조리 불살라주지.
키아나 보였는데 뭐지? 다 보였는데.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 눈물바다가 먼지 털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화약맛 좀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니, 이게 라인 타고 하니까 좀 손해 같으니까 무리한 것 같은데. 이거 일단 대포를 태우죠.
천천히 놀아드리지. 금화를 내놓아.
자, 대충 마나 최대한 쓰다가,
칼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떨어지네.
어씨,
또 간다. 쓰레기 같은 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금화를 내놓아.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
마나 최대한 써야겠다. 오케이. 이거는 한 번 더 있어도 될 것 같은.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떨어지네. 타올라라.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지우고 나서 신발까지 사야겠다. 자, 그리고 텔포 아낍니다.
죽여주마.
걸어가도 나쁘지 않은 라인이고, 그리고 또 갑자기 라인 버리고 로빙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보이죠? 바위게 먹는 것 같다, 저거는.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핑 찍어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핑 찍어줬는데.
금화를 내놓아. 핏빛으로 부두를 뒤덮어주마. 화약통이다. 쓰레기 같은 놈. 빌지워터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
와, 원기 회복 5개네. 아, 진짜 에바다. 이거 피 진짜 안 들겠다.
떨어지네.
체젠이 너무 사기인데, 그러면.
라인 빨리 밀어 넣을게요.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화약 맛 좀 봐라.
키아나도 저기 있고. 아, 뭐야, 나 안 때렸구나. 아, 자꾸 이거 밑에 보느라.
서진입니다.
나이스, 키아나 노플.
제압되었습니다.
그거 되나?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죽음은 날 반기지 않도.
라인에 다 타고 있어가지고.
금화를
아, 진짜 아예 무지성으로 몸으로 밀어붙이는 그거랑. 아이고, 까비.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까지 따준다면?
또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됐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기 같은 놈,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금화를 내놓아. 버러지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피 좀 깎고. 피 좀 깎아놔야 이제 제가 안 죽어서. 템을 아직 안 사와서 좀 녹을 수도 있어가지고.
쓰레기 같은 놈, 숨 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
아, 이건 좀.
이제 곧이야.
아, 야, 이거 3인갱은 좀.
적에게
내가 바이킬 좋은데? 오히려? 잡을 수 있나? 어? 왜 빼? 왜 빼지? 뭐지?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버러지들, 화약통이다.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일단 밀긴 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령도 먹을 것 같기도 하고.
일지원탄성, 이게 바로 자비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이고, 약간 느낌상 약간 머리 쓰는 애디 스타일이면 대기하자고 했을 것 같기도 해가지고 옆에다가 와드를 한 건데 예측이 성공이 되긴 했네.
화약 맛 좀 봐라. 가차없이 처단하마. 속된
공이 없어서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안 될 것 같은데. 빼야 되는데. 집 갔다가 텔포를 좀 준비할게요. 밑에.
타올라라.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오케이. 잘 빠졌다. 오케이, 타고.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슬로우 깔아주고, 나이스. 나이스. 초원님이 만날 때마다 잘해가지고 너무 팀으로서 든든해요. 만날 때마다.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이거 피 하나 내려간 틈에 나이스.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
이거는 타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림없다. 쓰레기 같은 놈.
빼야 돼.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오리도 텔 잘 끊었다. 궁으로. 아, 이번 거는 타길 잘했다.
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
핑와 여기 하나 깔아두고 가야겠다. 이번 거 욕 나와가지고 오리 하나 와야 되는데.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되다?
화약통이다. 또 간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예, 일단 이거 잡았고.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적을
나이스.
모조리 불살라주지.
제발. 나이스. 아, 초원님 너무 잘해. 미드가 깨졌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리가 텔포도 없는데 저 top에 간 게 사실 안 좋은 판단인데, 그래도 밑에서 이득 봤으니까 오리가 성장도 많이 했고, 이러면 더 든든한 AP 딜러가 생겼네요.
증오는
1AP랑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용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오리 내려오면 이거 양보하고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일로 안 오나? 이거 자르러 가야겠다. 용은 어차피 먹은 것 같고요. 가서 자를 준비할게요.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이 챔프 또 사기치려고.
적을
와, 화약통 깨진 순간 바로 끊겼다 진짜.
쓰레기 같은 천천히 죽여주마.
오리 와야 되는데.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금화를 내놓아. 이 맛이야. 쓰레기가
나이스. 자, 이제 템을 사오겠습니다. 이 판 조금 생각이 바뀐 게 복사를 가야 될 것 같아요.
향 빌주어 믿지 마라.
바이도 쉴드 많고 백스도 쉴드 있고 키아나도 월식 가는 것 같고, 월식에 스턴 있으니까, 아니 그 쉴드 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현대 뭐야, 이걸 먹어야 된다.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원래 원딜이 쓰는 게 진짜 아니긴 한데 이제 이번엔 미들체 밀게요. 아, 이거 안 치네.
금화를 내놔. 화약통이다.
오케이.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마오콩으로 이거 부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내 증오를 보았지.
피 깎아놔서 못 올 것 같긴 한데. 아펠공 날랐다.
지켜보고 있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앞에 있을만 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피 깎아놓고 방어선.
쓰레기 같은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안전이 제일이지.
맞춘 것 같은데.
고탄 세례를 받아라. 학살자의 목이 매달아 버려라.
아쉽다. 내가 만약에 풀 스탯 이렐리아였다면 벽 넘어서 때리지 않았을까.
타올라라. 금화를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붙어줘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추원이 너무 잘한다. 바로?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동안
아, 진짜 유일하게 원딜러 중에서 초보 원딜러님 만났을 때 진 적이 한 판도 없어. 진짜 어떻게 이렇게 기복 없이 잘하죠? 그건 어쩔 수 없는 없다고.
가차없이 처단하마.
이거는 뺄게요. 살 사람만 살면 될 것 같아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백스가 저게 사기라서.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자, 시야 없는 곳에서 멀리서 날아와서 갑자기 공포를 걸어. 무섭지도 않은데.
아, 이거는 원딜이 먹는 거고, 라인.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화약통이다. 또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레드랑 킬까지 1+1이죠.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 가지.
이거 스테라까지 뽑을게요.
타올라라.
일단 쟤네 독사가 없기 때문에 가긴 할 거예요, 독사를. 키아나가.
화약맛 좀 봐라.
제압되었습니다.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아이고, 아이고, 또 알려주네. 아쉽다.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용타임인데.
학살은 계속된다.
아, 이게 아펠이 근데 또 킬 먹고 하면은 진짜 무서워가지고. 나도 잘리는 거 아니야? 근데 나 이 라인 먹어야 <clears throat> 나오는데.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강해져서
그거 없어서 치면 안 돼. 저도 되긴 하는데. 아, 저거 먹으면 3용인데 아쉽다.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궁쿨 빨리 돌리면 더 좋긴 한데. 이거는 제가 볼 때 사이드가 아니라
피비린내만 복수를 선사하마.
뭉쳐서 가야 할 듯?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화약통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이대로 궁이 있긴 한데. 와, 저 진짜 어쩔 수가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근데 자야가 진짜 잘 버텼어요, 이거. 너무 끌려다닌다, 우리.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쓰레기 같은 놈, 타올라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에 거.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아, 이거 시야 보이면 내가 죽어가지고 부시로 숨었는데. 들어오나? 들어오면 빨려들릴 수 있긴 한데.
거리 재니까 안 들어오네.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초시계 하나 사야겠다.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자, 이거 미드 한타 맥입니다. 저 조합은 뭉쳐야 돼요. 근데 또 너무 뭉치면 안 돼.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적절하게 뭉쳐야 돼. 나이스. 벡스 옆에서 오는 것도 조심해야 되는데.
평화를 내놓아.
부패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아깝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효과 만점이군.
이거 하는 게, 아, 근데 오리가 계속 사이드 가는데,
천천히 죽여주마.
아, 저거 또 잘릴 것 같은데.
쓰레기 같은 놈.
봐봐, 저게 저렇게 된다니까. 내가 그래서 계속 뭉치자는 건데 똑같은 걸 계속 당해주거든요. 이거 여기 붙어야 돼 이제.
믿었겠지만 난 잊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앞에 저겠다.
않았다.
공 깔아주고
눈을 멀게 해주지.
다리 공 뺐다. 오케이, 바론으로. 이거 라인 하나 더 밀고 가시려는 것 같죠?
빌지워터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
제가 좀 뒤 좀 볼게요. 봐줘야 돼서 이런 거. 혹시 깜짝아 씨. 오케이, 상대는 집 갔고 정글도 이미 죽어가지고.
화약통이다. 몇 놈이나 죽어나갈까.
예.
하고군
자, 여기서 라위 사고 상대가 방템밖에 안 돌렸으니까 방템 뚫기 위해서 라위 정도는 사놓고 용 먹고 bottom 가면 되겠죠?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먹으라고 하고 약간 뒤만 봐주다가 마음대로 못 걸거든요. 또 상대 조합이 드론 조합인데 자야라서 한 번에 막 엄청 녹이는 거 아닌 이상 한 턴을 벌 수가 있어서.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일단 이거 다 bottom 가라고 하고 미드를 한번 먹고 갈게요.
또 간다! 이놈들 해결 내 이름을 새겨주마.
5, 8초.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각이 좀 안 좋은데?
공격! 기필코 내 거리를 찾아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
안다요. 가고 있긴 해.
자의 부디 매달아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laughs> 이게 나야, 얘들아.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여기서 라위 강화 거 사도 되는데 저는 가엔을 살게요.
쓰레기 같은 놈. 타올라라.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근데 어차피 먹으니까 그냥 빨리 가엔을 사오는 걸로. 이게 저희가 바이나 타릭 같은 막 엄청난 탱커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건 백분.
제가 앞에서 가엔으로 좀 시간을 벌도록 할게요.
내 영혼은 그대로다.
스킬도 빼고. 아, 저 오리 또 사이드 간다. 아, 이게 또 진짜. 나이스.
가차없이 처단하마.
와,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진짜 잘한 게 뭐냐면 E로 먼저 속박을 걸어. 그래서 W를 못 쓰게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내 배와 사라지지.
빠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좀 반전인데? 아니, 오리아나 계속 사이드 가서 죽어줘. 바이한테 킬 줬네. 솔kill. 아, 나 이거 가인 너무 허무하게 빠졌는데? 이렇게 안 모이니까 계속 서로 킬 교환이 되면은 쟤네도 조합이 좋거든요. 진짜 에반데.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좋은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다. 아, 이번 건 잘했다, 진짜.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막다가 top이랑 미드 밀려고 하고 텔포가 없어서 쿨 타임이 좀 아쉽네.
단칼에 보내드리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top 미는 게 맞죠, 이거는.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묘한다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이거 이번 거 잘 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다, 이거. 각. 아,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살아나거든요. 끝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번 건 애디 인정. 잘 깠네. 이게 하도 갱플 장인을 많이 만나보니까 맞으면서 좀 화약통도 깨는데, 하지만 저를 본 게 안 좋은 결과가 됐죠.
포탑을
딜량은 팀으로 2등이네요. 치명타 템트리가 아니다 보니까 딜량은 무난하네요, 그냥.